오늘 본문 7절 8절 우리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실까요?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아멘. 어떤 목적을 가지고 기도할 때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이 말씀을 읽으면 힘이 생기고 용기가 나죠. 하나님께서 응답하신다. 저도 그랬어요. 그리고 또 이제 눈길이 11절에 가서 머물렀는데 좋은 것을 주신다. 11절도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laughs> 아멘이 저절로 나오죠, 뭐 그죠? 처음에는 기뻤었는데요. 조금 있다가 생각이 좀 깊어졌어요. 왜 그러냐 하면, 아, 좋은 게 뭘까? 이걸 생각하게 되었기 때문이에요. 도대체 좋은 게 뭘까요? 뭐가 좋은 것일까요? 근데 그 11절 앞에 보면 악한 자라도 자기 자식에게 좋은 걸 준다 이렇게 하셨잖아요. 그걸 깊이 생각해 봤습니다. 악하기 이를 데 없는 사람도 자기 자식에게 잘해준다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잘해주긴 하지만 100% 다 해줍니까? 그건 아닙니다. 그 꼬마가 이제 막 초등학생인데, 아빠, 내가 자동차 좋아하는 거 알잖아. 아빠 키를 주면 내가 한번 몰고 나가보고 싶은데, 이러면은 그 자식을 사랑한다고 그래서 오, 내 아들이 그러면서 이렇게 열쇠를 줄까요? <laughs> 아이고, 절대 주지 않죠. 악한 사람이지만 자식이 차를 몰고 나갈 수도 없고 그래서 안 된다는 걸 알고 있어요. 사고가 나면 큰일 난다. 절대 안 줍니다. 야단을 막 버럭치죠. 그래서 딱 깨달았어요. 아, 그 순간에 이 아이가 좋아하는 것과 아버지가 생각하는 게 전혀 다르구나. 여기 지금 하나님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걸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할 때 좋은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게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됐어요.
그러니까 많은 혼란이 정리가 됐어요. 여러분, 기도하시는 성도들의 가장 많이 겪는 혼란이 뭘까요? 아, 이상해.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그러면은 주신다고 하신 하나님께서 왜 응답을 안 하시나, 이런 갈등을 많이 느끼셨잖아요. 근데 제가 깨달았어요, 그날. 하나님께서 응답을 안 하신 게 아니고요, 단지 내가 좋은 것을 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 보실 때 좋은 것으로 주신 것이에요. 하나님 보실 때 좋은 것으로 주셨기 때문에, 그게 내가 좋은 거랑 다르기 때문에 나는 응답을 안 하셨다고 생각하는 것뿐이지, 하나님께서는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좋은 것으로 언제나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그날 깨달은 게 이겁니다. 여러분, 기도가 뭘까요? 기도는 한마디로 말하면 순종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막 떼를 쓰고 응석바지처럼 보채고 소리를 질러서 내가 원하는 걸 얻어내는 게 기도가 아니라 좋은 걸 주시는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것이 그게 기도다 하는 것을 깨닫게 됐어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이해하면서 하나님께서 좋은 걸 주실 줄 믿고 우리의 모든 삶을 하나님께 온전히 맡겨드리는 거, 그게 깊은 기도라는 사실을 생각하게 된 것이었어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우리가 알 수 없거든요. 내 눈으로 좋은가 안 좋은가를 판단하는 거하고 하나님이 보실 때 좋은 거하고는 전혀 다른 것이에요. 그때 요구되는 게 딱 하나예요. 하나님 날 사랑하신다. 나에게 좋은 걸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아멘 하는 것뿐이에요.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그 찬송을 부르면서 걸어가는 거죠. 그러다가 어느 날 마지막 순간이 왔을 때 주께서 이리 오너라 라고 우리를 부르시는 그것에 대해서 저 영원한 생명의 나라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그 순간 될 때 찬송하며 아멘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만 할 것입니다. 좋은 걸 주시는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믿음으로 나가시기를 기원합니다.